교회의 존재 이유는 딱 한 가지, 복음 때문이었고 복음으로 인하여 복음을 나누는 그런 교회여야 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많은 교회들 중에 모델되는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복음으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다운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첫 번째, 안디옥 교회는 흩어짐이라는 고난 속에 복음을 품은 그런 교회입니다. 십자가 복음으로 고난을 사명으로 바꾼 교회 말입니다. 오늘 보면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볼까요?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첫 번째는 고난은 흩어짐으로 새로운 기회, 곧 사명의 출발점이 되었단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내가 원하지 않는 크고 작은 일들, 시련이라고 말하는 삶의 환경에, 물질에, 건강에 크고 작은 일들이 다가올 때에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세상은 실패했다, 망했다고 말할 때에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으로 출발하시게 하는구나. 생각의 전환점이지요. 두 번째는요, 복음은 담대한 순종을 통해 확산됩니다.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통하여 주님은 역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름 없는 성도들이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였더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곧 안디옥 교회의 초석은 이것이었습니다. 복음의 담대한 순종 말입니다. 복음은 지역, 사회, 문화, 이념, 전통 어떤 것도 넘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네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좋은 사람, 내가 익숙한 사람, 내가 원하는 교회, 익숙한 교회, 이는 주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지금 내 삶의 자리에서 바라봐야 될 헬라인은 누구일까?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은 누구일까? 작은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손이 함께할 때에 비로소 변화가, 능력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주님 말씀을 쫓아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셔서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 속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내 경험, 지식, 이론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 약속의 말씀 앞에 오직 순종이라는 이 한 단어를 가슴에 품고 죽기까지 믿음으로 달려가면, 그리고 그 다음은 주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로 보는 눈을 가진 리더가 세워진 교회입니다. 부활신앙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줍니다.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봅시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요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 지역에서 복음이 확산된다는 소식을 듣고 그 현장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격려할 인물로 바나바를 파송합니다. 바나바는 그곳에 도착해서 사람들의 열정적인 신앙, 회심의 역사를 보았습니다. 곧 바나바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자였습니다. 문제보다 은혜를 먼저 보고 사람이나 환경보다 하나님의 역사를 먼저 보는 시선을 가진 영적 리더였습니다. 이것이 진짜 영적 리더의 자질이 아닐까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그는 지속적인 믿음의 삶을 격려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여기 권하다 이 말은요, 위로하다, 격려하다, 함께 걷도록 부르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격려가 필요합니다. 위로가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함께 걷는 것입니다. 숯불이 하나 놓으면은 꺼져버리듯이 모아놓으면은 활활 타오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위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함께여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면합니다.
여기 굳건한 마음이라는 것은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다잡은 마음을 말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결단하고 지속적으로 주님의 마음을 품는 것을 말하죠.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안에 거하고 삶 전체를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살아가라는 권면입니다. 이는 바나바 신앙관이 부활신앙으로 은혜의 눈을 가진 사람이라는 증거이지요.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 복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면 부활신앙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선을 줍니다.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며 다리를 놓고, 곧 부활의 은혜를 경험한 교회는 사람을 살려 세우는 그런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안디옥 교회는 말씀과 제자 훈련으로 세상과 구별된 그런 교회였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보십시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동역자를 세우는 바나바의 안목과 영적 통찰력 말입니다. 안디옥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자 다소에 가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서 함께 동역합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사람 말입니다. 오늘 바나바에게는 이런 안목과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찾으러 갔다라고 말하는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이 말의 원어를 보면요, 그냥 우연히 가다 만난 것이 아니고 목적을 두고 그 먼 거리를 가서 부지런히 찾아서 그 사람을 찾아내어서 함께 데리고 왔다는 의미입니다. 바나바는 모두가 알아주지 않는 사울의 영적 잠재력을 발견하고 동역자로 세워서 기회 속으로 이끌어준 인물입니다. 이것은 바나바가 은혜의 눈뿐 아니라 사람을 세우는 리더십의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 중심의 공동체 훈련을 했습니다. 이 말은 곧 제자 훈련의 기초이죠. 이십육 절에 보면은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바나바와 사울은 일 년간 안디옥에 머물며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이 모였다는 것은 예배만 참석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훈련 말입니다.
제복을 입은 모두에게는 훈련이 필요하듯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는 믿음의 옷을 입었다면 반드시 말씀으로 제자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훈련 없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말씀을 가르치는 곳이며 사람을 세우는 곳입니다. 어떤 많은 프로그램으로 이벤트를 하는 여러분의 행복을 주는 곳이 아니라 제자가 세워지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예수님도 부활승천하시기 전에 유언과도 같이 지상 최대의 사명이라고 말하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교회의 사명은 가르쳐 지키게 하는 제자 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말씀으로 세우고 계시는지요? 우리는 배움을 받든지 가르치든지 둘 중에 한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나는 누구를 제자로 지금 양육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주님의 제자로 훈련받고 있는가? 세 번째는요, 교회의 정체성이 이러할 때 세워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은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곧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원래 세상이 붙여준 이름인데 좋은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저들은 별종이야. 당시 안디옥은 다양한 인종과 문화와 종교가 뒤섞인 도시였습니다. 그 가운데서 안디옥 교회는 그리스도처럼 살아가는 작은 예수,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려졌다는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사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예수를 닮은 작은 예수로 살아내는 정체성이 된 교회, 그 교회가 교회다운 교회, 진짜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보여준 교회다움의 완성이지요. 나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만한 삶을 살고 있는가? 오늘날 세상은 우리 교회를 보고 무엇이라고 부를까? 교회는 좋은 프로그램보다 좋은 사람이 세워질 때 진짜 교회가 되는데, 그런 사람을 세우는 능력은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그리고 말씀 안에서 훈련으로 나옵니다.